부모님 뵈야지. 자, 부모님께 인사. 그렇지. 스텝. 잽. Two. One, two. 다시 차분하게. 자, 스텝. 잽. 가드 올리고. 잽. Two. One, two. 주먹이 이렇게 흐느적거리면 안 되고 일자로 쭉쭉 나가줘야 돼. 스텝. 잽. 그렇지. Two. 그렇지. One, two. 다시 리듬감 있게. 리듬을 좀 편하게 해세요. 시작. 스텝 뛰어. 잽. Two. One, two. 잽. Two. One, two. 자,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천천히 해보자. 스텝. 하나, 둘, 셋, 잽. 하나, 잽, 둘. 지금도 막 급해지지? 차분하게 스텝 뛰어. 집중하고 관장님만 봐. 딴 데 보지 말고. 잽. 다시 지금도 그냥 하나. 딴 데 보지 말고 관장님 봐. 여기 왜 봐? 관장님 봐. 스텝 뛰어. 스텝만 뛰어보자. 하나, 둘, 차분하게. 지금도 빨라지면 안 돼. 하나, 둘, 셋, 잽. 하나, 그렇지. 셋, 잽. 둘, 둘, 셋, 넷, 잽. 둘, 가드 올려. 셋, 넷, 셋, 가드 올려. 둘, 셋, 넷. 지금 택민이가, 신유리가 이렇게 치거든. 손을 내렸다가 잽을 쳐. 이게 아니라 나 관장님 봐야지. 여기서 그대로 쳤다 그대로 갖고 와. 여기서 그대로 쳤다 그대로 갖고 와. 알았지? 자, 스텝. 하이. 지금도 손이 가슴까지 내려가 있잖아. 딴 데 보지 마. 저기 아무도 없잖아. 왜 딴 데 봐 자꾸. 관장님 봐야지. 가드 올려. 손이 볼 옆에 붙어 있어야 돼. 지금 신유리는 손이 여기까지 내려가고 있어. 알았지? 가드 올려. 하나, 잽. 또 가슴까지 또 내려가네. 일로 와야지. 가슴까지 내려갈 필요 없어. 잽, 그렇지. 잽, 잽. 그렇지. 점점 고쳐지고 있어. 잽. 그렇지. Two. 그렇지. One, two. 가슴까지 딱 붙이면 안 되고 얼굴에다가. 잽. Two. One, two. 그렇지. 훨씬 나아지네. 일로 와. 멈추지 마. 아직 안 끝났어. 그렇지. 잽. One, two. 그렇지. 딱 붙이고. One, two 양욱. 지금도 가슴으로 떨어지고 있어. 좀 더. 관장님 봐. 관장님. 관장님 봐야지. 잘 칠 수 있어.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와. One, two 양욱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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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그렇지. 훨씬 나아지잖아. 헤이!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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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그렇지. 관장님만 봐. 관장님. 딴 데 보지 마. 딴 데 아무것도 없어. 여기. 아무도 없어. One, two 양욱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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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관장님 봐. 관장님 봐. 잽. 그렇지. 잽. 그렇지. Two. 그렇지. One, two 양욱. 또 가슴까지 또 내려간다. 주먹. 여기. 그렇지. 잽. 여기. One, two, upper, upper. One, two, up, upper. 그렇지. 가드 올려. 잽. 리듬 세. 박자, 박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. 가자, 가슴, 가슴. 하나, 잽. 그렇지. 하나. 주먹, 주먹 얼굴에. 잽. 그렇지. Two. 그렇지. 가슴, 가슴. One, two, 양욱.
One two upper upper. 그렇지. 훨씬 나아지네. 잽. 좀 일로 오자. 그렇지. 거기서 봐. 여기서 보는 거야. 잽. 관장님만 봐. 오늘 관장님 딱 집중. 1분만 더. 잽. 1, 2, 1, 2, 1, 2 양호. 다리 딱 중심 잡고. One two upper upper. 그렇지. One two 양훅 어퍼 어퍼. 딴 데 보지 마. 저기 자꾸 왜 보는 거야? 저긴 자꾸 왜 보는 거야? 저긴 아무도 없어. 관장님만 봐야지. One two 양훅 어퍼 어퍼. 알았지? 뛰어. 시작. 한 번 더. 다 돌리고. 그렇지. 잽. 잽. Two. One two. 다 돌려, 다 돌려. 너무 마음이 급해지면 안 돼. 그냥 하나, 둘, 하나, 둘 이건데. 이러면 안 돼. 알았지? 뛰어. 잽. 그렇지. 하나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차분하게. 그렇지. 차분하게 급할 필요 없어. 딴 데 보지 마. 집중하지. 관장님 집중하자. 잽. 가 돌려, 가 돌려, 가 돌려. 잽. Two. One, two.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준이라. 다른 데 볼 필요 없어. 저기 주차장이나 입구에 아무도 없어. 알았지? 관장님이랑 엄마만 보는 거야. 알았지? 차렷. 부모님께 인사. 감사합니다. 큰 목소리로 다시. 감사합니다. 안 들리겠어, 어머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더 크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 들려. 진짜 마지막이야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렇지. 잘했어. 박수 한번 치자. 내려봐. 올라.